일론 머스크가 지금까지 기업을 경영했고 어떤 식으로 이제 움직임을 보였냐면, 어느 정도 기업이 커갔으면, 성장을 했으면, 성장한 상태에서 어떻게 해요? 매각을 해서 그 자본으로 본인이 원하는 회사를 세우던가 아니 본인이 그 원하는 회사를 인수하거나 투자를 해왔습니다. 지금 일론 머스크 트위터에서 뭐가 일어나고 있냐면, 아마 이제 얼마 안 남았을 겁니다. 2시간 남으니까 끝났을 수도 있겠네. 일론 머스크가 트위터 대표직에서 물러나야 할까요? 이번 여론조사 결과에 따르겠습니다. 관종이에요. 이런 투표를 또 올렸습니다. 얼마 전에는 또 테슬라 주식을, 작년이지 이번에도 연초 테슬라 주식을 매도 뭐 합니까 안 합니까? 그것도 투표해가지고 또 매도를 했죠. 이런 식으로 지금 여론조사 결과에 따르겠다고 투표를 올렸는데 아마도 얘가 좀 더 많지 않았을까, 2시간 전이니까 라는 생각이 드는데 뭐 실시간으로 보면 알겠지. 더 많네요. 끝났고 57.5, 42.5보다 더 많죠. 이런 식으로 지금 투표를 했는데 지금 이게 뭐를 하는 거냐면, 최근이 아니지, 코인이슈가 미국 주식 말씀드리면서 이 주식은 앞으로 단기적으로 봤을 때는 굉장히 위험하다. 리스크가 너무 많다. 장기적으로 봤을 땐 괜찮은데 단기적으로 봤을 때는 매수가 꺼려진다. 라는 주식 기억나시는 분? 테슬라 말씀을 드렸었죠. 어떤 이유 때문에 꺼려진다는 말씀 드렸었죠? 요런 이슈들 있을 것 같다 라는 말씀 드렸었는데, 앞으로 미국과 중국이 무역 전쟁이 들어가면 반도체도 그렇고 마찬가지로 제일 타격이 입을 그 기업들 중에 제일 큰 게 누구다? 애플도 뭐 타격을 입겠지만 테슬라가. 우리 한국에서 그 유니클로 일본 불매운동 했었죠. 유니클로 막 사람이 없었어. 똑같이 중국에서 시진핑 정부가 지금 힘들다 보니까 그런 그 뭐랄까 힘든 것들을 다 얼로 돌려야 돼요? 다 외교적으로 돌리는 겁니다. 미국으로 화살촉을 돌려야겠죠. 야, 미국 애들이 우리 반도체를 이렇게 규제하고 우리 죽이길 한다. 어? 미국 지금 그 바이든 정부가 지금 뭐를 만드냐면은 차이나 하우스를 출범해서 대중정책 전략 성공적 실행을 위해서 우리 중국을 지금 쪼이게 한다. 우리 국민들끼리 지금 모여야 된다. 반정부 시위 할 때가 아니다.
그러면서 어떻게 해요? 미국 내에서는 미국 불매운동 들어가겠죠. 그러면 테슬라가 가장 타격이 클 겁니다. 그리고 테슬라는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 우리 코인이슈 가족분들이 도지코인을 뭐 매수해야 되나요? 트위터에 도지코인이 쓰일 것 같은데 어떻게 해야 되나요? 막 물어봐주셨을 때 우리는 도지코인 주어야 된다, 안 주어야 된다? 우리 코인이슈 채널은 도지코인 절대 안 된다. 매수 안 한다. 밈코인은 안 하는 겁니다. 왜? 지금 도지코인이 앞으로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일론 머스크를 믿으시나요? 일론 머스크에 대해서 코인이슈가 좀 많이 다뤘었는데 저저번 분기 실적 발표 때 이런 얘기를 드렸습니다. 한 6, 7개월 전에 아마도 일론 머스크가 비트코인을 매도했을 겁니다. 미리 그 말씀을 드렸는데 똑같이 매도를 했죠. 그러고 나서 일론 머스크가 주식을 매도했을 겁니다 라는 말씀을 드렸는데 똑같이 매도를 했습니다. 어떻게 보면 일론 머스크가 코인이슈 채널의 또 효자야. 많이들 궁금해 하시고 매도를 했죠. 똑같이. 근데 이번 게 두 번 다 예측이 맞았는데 이번 예측은 뭐냐면 일론 머스크가 테슬라를 매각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라는 겁니다. 매수한다고 미리 공개하고 진행했어요. 주식 말고. 비트코인 매도는 얘기 안 했습니다. 실적 발표 나오기 한 두 달 전부터 말씀을 드렸던 거예요. 왜? 트위터 인수자금이 부족했거든. 그런데 두 달 뒤에 똑같이 나왔고 지금 이따 말씀을 드릴 건데 일론 머스크가 테슬라 주식을 매도한 게 한두 차례가 아니에요. 미리 공개하기 전에 또 말씀을 드렸었고 지금 거의 지금까지 합쳐서 2년 동안 매도한 게 한 200억 달러가 넘을 겁니다. 테슬라 매도한 게. 자, 그걸 말씀을 드릴 거고 지금 테슬라 가격이 코인 이슈가 뭐 중국발 이슈 때문에 안 될 것 같습니다. 단기적으로. 그리고 또 뭐 있었죠? 오너 리스크. 입이 너무 들쭉날쭉해. 믿음이 없어. 신뢰가 없어. 일단은. 물론 그 입 때문에 트위터 때문에 도지코인도 많은 뭐 상승을 받고 또 반대로 많이 떨어지기도 했고 이런 코인들은 안 됩니다. 자, 그러면 테슬라 주가가 지금 올해에만 거의 한 60% 가까이 폭락을 했더라고요. 보니까. 지금 상황이 어떠냐면은 테슬라 3대 주주가 이름이 뭐 레오 코건이라고 합니다. CEO 바꾸자. CEO 바꿔야겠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왜? 그냥 뒤에서 바라만 보는, 이미 테슬라는 많이 컸지 않냐. 뒤에서 바라만 보는 CEO로 교체를 하자. 이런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월가의 애널리스트가 뭐라 얘기하냐면, 야, 일론 머스크가 테슬라 주식을 담보로 현금을 계속해서 뽑아 쓰는데, 뽑아 쓰는 거죠. 주식을 매도한다는 거니까. 테슬라를 팔면서 주식을 계속해서 현금 인출기도 아니고 뭐 ATM 기계야? 라는 얘기를 합니다. 근데 실질적으로 그렇게 분기적으로 계속해서 꾸준히 테슬라 주식을 매도를 했죠. 지금 트위터 부채가 어느 정도냐면은 기존에 17억 달러였어요. 2조, 우리나라 원화로 2조 한 2천억 정도 되죠. 근데 그 부채가 얼마가 됐냐면 130억 달러로 늘었어요. 트위터 부채가 2조 2천억에서 일론 머스크가 손대고 시작한 이후부터 어떻게 돼요? 17조 원으로. 17억 달러, 2조 2천억에서 130억 달러, 17조 원으로 7배 이상 증가를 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지금 일론 머스크는 돈이 필요한 거예요. 왜? 왜 돈이 필요할까? 트위터의 채권을 일부분 소유하고 있어야 머스크가 경영권을 어떻게 해요? 지켜낼 수 있는 겁니다. 내가 뭐 payment 시스템을 도지코인을 안 치고 뭐 암호화폐 payment 코인을 안 치고 뭐 NFT를 해가지고 이렇게 흥행몰을 할 거고 트위터 블루를 요금을 인상할 거고 이런 입김을 내세우고 계속해서 얘기를 할 수 있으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경영권을 지켜야 돼. 그러면 자금이 필요하면 어떻게 돼요? 테슬라 주식을 계속해서 분기별로 매도를 해야겠죠. 매도해서 계속해서 지켜내야겠지. 지금 트위터 채권이 100달러에서 한 70달러까지 하락을 했다고 합니다. 자, 그러면 이제 중요한 거 나갑니다. 뭐가 중요하냐면은 이미 지금 뭐 테슬라 주주들이나 뭐 투자자들은 지금 뿔이 났어. 화가 났어. 왜? 계속 내다 팔았거든. 내다 어떻게 팔았냐면은 2022년도 2월까지 테슬라 주식을 220억 달러를 매각했습니다. 4월 달에 40억 달러, 10월 달에만 154억 달러, 12월 달에 36억 달러. 그리고 보유하고 있는 비트코인도 90% 이상 매도를 했죠. 그러면 지금 일론 머스크가 시중에 현금이 부족한 걸까? 현금이 많을까 적을까? 머스크가 트위터 인수하고도 남습니다. 현금이 많아요. 많은데도 계속해서 지금 팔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트위터에 계속해서 채권의 일부분을 소유하고 있는데, 자, 트위터를 인수할 때 어떤 식으로 인수했냐? 요게 또 중요하겠죠. 트위터 매각 자금이나 인수한 자금들 싹 다 합쳐도 테슬라 매각한 자금 절반도 안 돼. 현금이 많다는 겁니다. 물론 그 테슬라 매각 자금이 스페이스X로 들어갔으면은 그럴 수는 있겠죠. 부족할 수는 있겠죠. 자, 현금은 많지만 경기 침체로 유동성 확보 차원에서 파는 거 아닐까요? 자, 이제 나갑니다.
머스크가 트위터를 인수할 때 어떤 식으로 인수를 했냐면, 이제 미국에는, 우리나라 이제 안 되지만은, 미국에는 인수를 할 때 뭐 이제 뭐 투자도 받고 뭐 이런 것도 있겠지만, 그 트위터로 향해 발생하는 트위터 갖고 있는 부채라던가 자산이나 아니 트위터로 발생할 수 있는 현금 흐름도 같은, 그러니까 앞으로 트위터 수익이라던가 이런 것들을 다 잠재적으로 평가를 받아서 트위터를 인수한 거예요. 그리고 최대한 부채라던가 투자를 받을 수 있는 만큼 최대한 다 끌어당겨가지고 머스크가 자기 자본은 최소화하면서 트위터를 지금 갖고 온 겁니다. 인수를 한 거예요. 이해되셨나요? 여기까지? 투자 참여도 많이 받았지. 투자도 많이 받았고. 근데 트위터가 가진 자산이나 아니면 현금 흐름도나 이런 것들을 담보로 대출을 많이 받았다. 현금이 지금 시중에는 많다. 자, 그러면 일론 머스크가 지금까지 어떤 식으로 기업을 키워왔고 페이팔 마피아 14인 중에 한 명이죠. 어떤 식으로 컸는지 우리가 알고 있어야 됩니다. 처음에 뭘로 시작하면은 x.com이라고 x.com 이 기업을 설립을 했어요. x.com을 설립해서 페이팔과 중간에 합병을 했죠. 그러면서 우리가 알고 있는 페이팔 14인 그 피터 틸도 있고 코인이슈 영상 보시면 다 있어요. 그 실리콘밸리 마피아 14인 페이팔을 성장시켜서 페이팔을 누구한테 매각했죠? 이베이한테 1억 8천만 달러에 매각을 합니다. 자, 그래서 1억 8천만 달러를 갖고 스페이스X 우리가 알고 있는 1억 달러로 투자를 해서 설립을 했어요. 자기가 자신 스스로 혼자. 그리고 7천만 달러, 우리가 알고 있는 지금 테슬라를 7천만 달러로 인수를 한 겁니다. 그리고 나머지 1천만 달러로 솔라시티에 투자를 해서 지금의 자리에 와 있는 거예요. 일론 머스크가. 자, 그러면 일론 머스크가 지금까지 기업을 경영했고 어떤 식으로 이제 움직임을 보였냐면, 어느 정도 기업이 커갔으면, 성장을 했으면, 성장한 상태에서 어떻게 해요? 매각을 해서 그 자본으로 본인이 원하는 회사를 세우던가 아니 본인이 그 원하는 회사를 인수하거나 투자를 해왔습니다. 자, 그러면 머스크가 갖고 있는 기업들 중에 지금 가장 성장을 많이 한 기업은 누굴까? 일론 머스크는 비트코인에서 급여를 받는 트위터 CEO로 에드워드 스노우덴으로 대체됩니다. CEO가 교체된다고 하네요. 뒤에서 그러면은 지분만 갖고 자기가 운영한다고 하네요. 자, 그러면 머스크 입장에서는 테슬라겠죠. 테슬라가 될 겁니다.
그러면 테슬라가 지금 어떤 상태냐? 지금 현금이 뒤집어지게 많아, 머스크가. 물론 그게 스페이스X에 들어갔다고 하면 현금이 조금 줄었을 수는 있겠죠. 테슬라 주식을 2년 동안 머스크가 꾸준히 매도를 했어. 왜 매도를 했을까? 그리고 신기한 게 주식 미국 증시가 빠지기 전에 항상 이렇게 또 던졌어. 이번 연초에도 던졌고 이번에도 그 하락장 나오기 전에 던졌어. 동생도 그렇고 테슬라 주식을. 뭐 거시적 경제 이런 상황을 다 통틀어서 유동성 자산을 확보하기에 이것도 맞습니다. 맞겠지만 중요한 게 뭐가 있냐면 테슬라 주식이 전고점을 찍었을 때 시가총액이 얼마였죠? 전고점을 찍었을 때 시가총액이 1000조 가까이 됐었습니다. 1000조. 자, 그러면 테슬라를 1000조에 판다고 한번 가정을 해볼게요. 살 사람이 몇 명이나 있을까? 1000조짜리 기업을 인수할 수 있는 사람이 몇 명이나 있을까? 없겠죠. 그러면 수요가 줄어든다는 건 뭐예요? 가격도 높게 못 받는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러면 2년 동안 꾸준히 지금까지 성장을 해온 테슬라 주식을 꾸준히 매도를 해, 머스크가. 그러면 꾸준히 매도하면서 가격도 지금 빠진 상태에서 시가총액이 줄어들겠죠. 그러면 테슬라가 시가총액이 최고점 당시 1000조였을 때 매도를 하는 게 더 좋을까? 아니면 시가총액이 줄어들고 지금 미국 증시가 장이 안 좋고 시가총액이 낮으면 낮을수록 어떻게 해요? 지금은 650조입니다. 650조일 때 매수자가 많을까? 1000조일 때가 많을까? 당연히 650조겠죠. 그러면 시가총액이 낮아. 그러면 후보군들이 뭐 애플이 될 수도 있을 거고 뭐 구글이 될 수도 있을 거고 이런 기업들이 경쟁이 붙거나 수요가 더 늘어나. 그러면 가격은 당연히 더 비싼 가격에 팔 수 있겠죠. 이런 것들이 다 머릿속에 지금 내재되어 있는 겁니다. 이해되셨나요? 그러면 머스크는 테슬라 주식 2년 동안 꾸준히 팔면서 현금 유동성 자산 확보하면서 시가총액 쭉 줄어들면서 어떻게 돼요? 인수할 사람 후보자들이 늘어나면 수요가 붙으면서 더 비싸게 팔 수 있다는 겁니다. 자, 향후 미국이랑 중국 지금 앞으로 내년도 수출, 무역 어떻게 될 것 같으신가요? 우리 코인이슈 가족분들. 반도체 관련돼서 중국한테 주지 말래. 기술력도 마찬가지고. 지금 중국으로 들어가려던 공장들, 기업들이 다 어디로 우회한다? 우회하고 있다? 미국으로 들어간다. 그러면 가장 타격이 클 기업 누가 될까? 테슬라. 테슬라.
자, 테슬라가 지금 하고 있는 전기차, 최근에 뭐 포르쉐도 마찬가지고 포드도 지금 쟁쟁한 기업들, 뭐 이탈리아 아니면 뭐 이런 그 유럽에 있는 국가들, 독일도 마찬가지고 뒤집어지는 전기차 이런 그 기존에 뭐 내연기관 자동차를 만들었던 그 기업들이 앞으로 다 전기차에 들어오죠. 포드가 전기차 들어온다는 거는 테슬라가 앞으로 이길 수 있을까? 지금 1위 자리를 지킬 수 있을까? 경쟁에서 코인이슈는 그렇게 좋게 생각 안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움직임들, 그리고 미국과 중국의 패권 싸움 이런 데 있어서 테슬라는 위험성이 굉장히 많다. 그렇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매수 관련해서 말씀 안 드렸던 거고, 그리고 이런 기업들, 그리고 이런 경쟁사들, 그리고 이런 정치적 문제들, 그리고 그 전기차 같은 경우에 지금 이제 뭐 자율주행이나 인공지능이나 또 반대로 생각하면 다양한 가능성들이 아직 많이 남아 있습니다. 아직 일론 머스크는 테슬라를 통해서 자율주행도 그렇고 인공지능도 그렇고 무궁무진해. 스페이스X랑 앞으로 연결이 돼서 로봇도 마찬가지고 더 보여줄 수 있는 것들이 많아. 근데 반대로 얘기하자면 앞으로 보여줄 수 있는 것들이 많고 그런 것들이 한계점에 봉착이 됐다고 하면 그런 가능성들이 있었을 때 매각을 하는 게 더 비싸게 받을까? 아니면 그런 가능성들이 한계점들이 보였을 때 매각을 하는 게 더 비싸게 받을까? 가능성들이 보였을 때 한계점들이 아직 안 보이고 그럴 때 더 받을 수 있다는 겁니다. 올해 2월 달에 스페이스X가 액면 분할을 했습니다. 액면 분할을 했다는 건 뭔 뜻이에요? 자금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스페이스X에 지금 들어갈 돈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그러면 일론 머스크가 테슬라 주식을 2년 동안 꾸준히 팔면서 거기에도 자금을 대고 있었을 가능성도 충분히 있겠죠. 만약에 머스크가 테슬라를 판다고 하면은, 지분을 매각한다고 하면은 살 사람 너무나 많죠. 누가 있을까? 중국 기업이 가져갈까? 중국 기업은 힘들고, 지금 미국과 중국 어떤 사이인지 아시니까. 한국도 힘들 거고, 미국 내 기업들이 가져갈 건데, 자, 애플 뭐 만들죠? 애플카 만들죠. 애플카에 테슬라 얹히게 되면 어떻게 될까? 전기차 시장을. 애플이 갖고 있는 DB들, 정보들, 데이터베이스에다가 테슬라를 얹힌다고 하면 그거 끝장나는 겁니다. 그러면 애플은 전 세계적인 기업이 되는 거예요. 전기차뿐만 아니라 그냥 뭐 DB든 뭐 휴대폰 모바일 시장이든 싹 다. 자, 구글이 가져가면 어떻게 될까? 구글이 안드로이드 환경에서 갖고 있는 DB들, 이런 데이터들을 테슬라 전기차에 가져갈 수 있다면 이것 또한 묘수겠죠. 그래서 뭐 워렌 버핏 이런 분들이 또 가능성도 있는 거고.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물론 뭐 머스크가 무조건 테슬라를 매각한다? 그거는 맞지 않습니다. 요런 가능성들이 보였을 때, 아니면 뭐 나중에 이루고 싶은 것도 있겠죠. 근데 만약에 매각하게 된다? 그렇게 되면 어디에 좀 더 시간을 할애하고 좀 뭐라 그럴까, 노력을 쓰게 될까? 머스크는 만약에 매도를 한다고 하면 1순위는 스페이스 X겠지. 뭐 로봇도 마찬가지고 AI도 마찬가지고. 그리고 지금 미친 듯이 얘기하는 트위터에도 시간을 쏟겠죠. 뭐 대리 CEO를 자리에 앉혔지만, 요게 지금 머스크가 하는 게 뭐냐면, 지금 뭐 아까 그 올려주셨던 에드워드 뭐 스노우덴이라고 이미 내정을 해놓고 투표를 한 거야. 내가 봤을 때 해놓고, 아, 얘로 트위터 해야겠다. 뒤에서 앞으로 조정을 하겠다. 왜? 앞에서 계속 떠들어대니까 오히려 안 좋아. 테슬라도 꺾이고 트위터도 꺾이고, 그냥 뒤에서 하겠다. 그래놓고 어떻게 돼요? 요거를 싹 다 트위터로 만약에 신경이 쏠린다고 하면, 트위터의 가장 핵심 역할을 하는 게 뭘까? 트위터 생태계에서 payment 시스템입니다. 트위터에서 앞으로 트위터 블루를 유료 구독을 하고 돈을 벌고 이런 결제 수단이 뭐예요? 가상자산이라는 겁니다. 코인으로 보상을 받고 리워드를 받고 결제를 하고 payment가 들어간다는 거예요. 웹3 뭐 똑같이 마찬가지고. 그러면 만약에 머스크가 가정입니다. 테슬라를 매각한다고 하면 그만큼 트위터에 쏟는 시간이나 노력이나 더욱더 커지게 될 거고, 트위터라던가 아니면 웹 3.0 플랫폼의 이런 그 시장 영향력이라던가 이런 것들 시장이 커지면 커질수록 우리 가상자산 시장에는 어떻게 될까? 우리 코인 시장은 트위터가 웹 3.0으로 어떻게 돼요? 성공을 한다는 건 무슨 뜻이냐면, 보세요. 우리가 지금 알고 있는 비트코인은 도박이야. 너 비트코인 투자해? 비트코인 샀어? 뭐라 그래요? 주변에서? 야, 그렇게 변동성이 심한 도박을 왜 해? 근데 우리가 매일 아침부터 일어나서 저녁까지 자기 전까지 하는 셀카 찍고 SNS하고 스토리 올리고 일상이 되어 있는, 삶이 되어 있는 SNS에 결제를 코인이 payment 시스템이 들어간다고 하면 우리 비트코인 투자하고 비트코인 결제하는 게 어떻게 될까? 삶의 일부분이 되는 겁니다. 이해되셨나요? 아, 도박이야, 위험해, 변동성이 심해 라고 했던 비트코인 투자가 삶의 일부분이 된다.
제일 무서운 게 뭐예요? 편리성 그리고 습관입니다. 비트코인의 가치를 높여주고 습관성, 편리성을 높여준 역할을 해주는 게 누구다? 머스크의 트위터가 될 거다. 그렇기 때문에 머스크가 테슬라를 매각한다? 요거는 알 수 없습니다. 근데 나중에는 본인이 이루고자 하는 걸 이뤘을 때 분명히 매각을 할 겁니다. 뭐 언제 매각을 할지 모르겠지만 지금까지 늘 그래 왔어요. 본인이 성장을 시켰고 어느 정도 됐다 싶으면 매각을 해서 또 새로운 것도 도전하고. 머스크 얘기를 나오는데 뭐 중국 애들이랑 친하대. 그래서 중국이랑 친하고 뭐 민주당이랑 사이가 안 좋고 정치적으로 이렇게 많이들 생각을 하시는데 머스크는 누구 편일까? 중국 편일까? 아니면 민주당 편일까? 아니면 공화당 편일까? 머스크는 텐텐님 자기 편 맞습니다. 편 없어요. 그냥 그런 기사들 보고 그냥 영상 보고 이렇게 해주니까 그냥 그런 것 같지. 편 없습니다. 본인한테 돈이 되고 도움이 되면 가는 거예요. 편 없습니다. 착각하시면 안 돼요. 그렇기 때문에 뭐 중국 편이니까 뭐 중국에 선다, 중국이랑 뭐 친우호적이다, 막 이런 막 그 세력들, 막 음모론 방송, 제발. 한 가지 확실한 건 머스크가 트위터를 갖고 있고 계속해서 발전해 나가고 운영을 하는 동안만은 payment 시스템이 우리 가상자산 시장으로 흘러오기 때문에 앞으로 우리 비트코인의 가치를 미친 듯이 올려줄 거다. 이해되셨죠? 장사꾼 맞죠? 돈. 그렇게 말씀을 드릴게요. 자, 오늘 마지막 엔딩 가겠습니다. 자, 향후 30년간 통틀어서 천문학적인 부를 창출하고 이동하는 시장은 우리 가상자산 시장이 될 것. 의심하면 뒤처진다. 비트코인 딱 끝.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Hey, I got a confession. Been losing all momentum. Just because it's easy, well, that don't make it better.